꼼짝 말라.
아, 나이스. 둔피, 거점 둔피.
웬 렉이 이렇게.
어, 얘 트레. 거점 트레.
정말 고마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그거지.
아, 이거 박지 마요. 이거 버프 주지 마요. 버프 주지 마요. 절로 가서 놀아요.
응.
제가 곁에 있어요.
적을 발견해.
트레 넘어왔다. 뒤로 넘어왔다.
기다리시지.
아, 나이스.
뭔가에 홀린 기분이군.
너무 안 맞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서두를 거 없잖아.
정면 윈스턴.
발견.
석양이 진다.
겐지, 저, 겐지, 아니, 겐지라네. 트레이서 안에 있다. 나이스.
누가 장의사 좀 불러.
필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니, 경쟁에 둔피가 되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면 충분해.
어, 풀렸다는데요? 이거 경쟁전 언제 시작되나요?
만명의 일을 맞춰.
아시는 분? 윈스턴 올라왔다. 안에 트레.
트레 개피, 트레 옆에 빠짐.
어디 있을까, 근데. 풀핀데요?
잠깐 멈추시지.
맞다. 아, 나이스.
맞췄어, 나한테.
오, 된다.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아,
슬슬 난 날들이 후회돼.
어디서 죽었는데?
트레 뒤에.
빼라.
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트레 거점.
누가 트레 개피라 해서 방금 풀피여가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아. 석양이
아, 나이스. 어, 방금 먹혔네?
실례 좀 하지.
나 왜 뺏겼어? 들어간 이유가 없어졌는데?
기다리시지.
눈피 힐 밴.
꼼짝 말라고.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왜 저리 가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기다리시지. 석양이
아, 나이스.
식은 죽 먹지.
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아, 나이스.
트레, 트레, 트레.
서두를 거 없잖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어우, 좋더라는데? 에이.
<laughs> 미안하다.
아, 트레 진짜 짜증난다. 트레 컷.
아, 너 잘한다.
치료받아라.
나이스.
나이스.
점수 일 대 영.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임무가 시작돼. 덕거릴 시간은 없을 것. 안다.
트리탱?
이거 신사 좀 지게.
나의 비다.
꼼짝 말라고.
아, 준비스 미쳤다. 뺄까?
다시 달려볼까.
섬광으로 저거 못 막는구나. 둔피, 둔피 그 오른손 섬광으로 못 막나요?
헐?
네, 아무것도 못 막아요.
예.
야, 존나 사기네, 그러면은.
어, 저런 족같은 게 다 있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좋겠어.
난전 좀 만들어주세요.
준비 완료!
아나 수면총 빠지면 얘기 좀 해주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삼 층에서 궁각 좀 잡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수면총 빠지면 얘기 좀 해줘요.
네.
솔저 역행 빠짐.
석양이 지.
나이스.
기다리시지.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빙고. 석양이 지.
와, 공 채우자.
루시오 반피. 오케이.
나이스.
그래, 그래.
실례 좀 하지.
이렇게 나와봐.
그래, 개피. 한 대, 한 대.
안녕한 고맙다.
치료.
그래, 한 대.
거점을 점령한다.
할 일이
지원 바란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꼼짝 말라고.
거점을 점령 중이다. 합류할 사람? 다시 교전에 돌입해.
정면에, 정면에 트레 지나간다.
나이스.
애들 오른쪽으로 온다. 조심해라.
실례 좀 하지.
엄살 부리지 마.
어점에서 몰아내.
뒤에 트레, 솔저 뒤에 트레, 솔저 뒤에 트레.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아, 힐, 나 힐. 아, 뒤에 트레, 베란다 트레.
트레 트레
쏘리, 쏘리, 메르시, 쏘리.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쉽네. 저 다시 궁각점 잡으러 삼 층 갈게요.
알겠습니다.
왼쪽에 쏘죠.
쟤네 맥크리도 삼 층 자주 가니까 조심하세요.
네.
인스턴 들어왔다.
석양이 지. 누가 장의사 좀 불러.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오, 씨발. 윈스턴, 잘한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
기다리시지.
트레이서 윈스턴 잘한다.
깔끔해 보이는데.
아나 물린다, 아나. 윈터 포커싱 해주세요. 윈터 힐 밴.
윈스턴, 윈스턴 공부기. 아, 나 공기 있는데.
한번 빼고 봅시다.
자, 다시 해볼까. 잠깐 멈추시지.
아, 나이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오, 왜 그래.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근데 루시 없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면 되겠.
솔저 머리.
둔피 개피.
이번 건 내가 쏜 걸로 하자고.
아, 씨, 네 명이야, 두 명이야.
거점 유지합니다.
저도 컷.
실례 좀 하지.
윈선 봐주세요. 윈선 포커싱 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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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솔저 머리 조심. 야이도 어떻게 아유.
여기로 음.
기다리시지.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나 불붙었어.
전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표적투성이다.
아, 나이스.
가봐, 가봐, 가봐.
점수 이 대 영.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고고고고고고고고. 와우, 이렇게.
솔저 힐 밴? 안 돼, 디바.
뭐야?
트레, 트레, 트레. 아, 까비.
와, 아.
그래, 그냥 빠져.
적을 쫓아주세요.
신사 좀 지게. 잠깐 멈추시지.
안 되겠다. 이거 정면으로 뭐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훨씬 나.
네.
나 궁 찼어.
아, 이게 좀 그러네.
들어가자, 얘들아. 좀만.
들어가기가. 공 써.
내가 펄스타 먹었다.
안 돼. 루시우 공 썼어.
아, 루시 죽었네.
<laughs> 미안하다.
윈선 좀 봐줘. 윈선, 나이스.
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
윈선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루시 컷.
서두를 거 없잖아.
나 하나를 공격하겠다. 나이스.
아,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기다리시.
아, 나이스.
아, 좀만 참아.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배 아픈 건 이해해, 이해해도 좀만 참아봐.
나 불붙었거든. 석양이 진다.
맥클 들어가면 안 돼. 뒤에. 힐 밴이야.
야이씨, 이거 안 되는구나. 쟤한테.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석양이 진다.
둔피한테 궁을 쓰면 안 되는구나.
아, 뒤로 좀 빼봐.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힐 밴 빠졌어요. 와, 또.
<laughs> 미안하다.
와.
와, 준비도 저걸 살아가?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오, 들어가도 되겠다. 아, 나이스 둠피. 와.
어, 좋아.
아, 둠피 되게 잘한다.
솔지야, 좀만 참아. 화장실 갈 수 있어.
이기고 끝내야지.
맞아.
이발 일로, 아,
어, 우리
지면은 너 나갈 것 같아.
둠피 일로 와봐.
우리 힐러가 좋다.
좀만 참아. 그래요.
이제 빼야 돼. 아이고.
솔지야, 못 참, 야, 화장실 좀 이따 가야겠다.
고마워. 다음에 한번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컷, 어우씨.
와.
서두를 거 없잖아.
안으로 들어와봐.
뽕 안 들어오면 뒤졌다, 나.
디바 좀 깨봐.
응.
와, 씨발.
루시오 컷.
아이고, 디바. <laughs>
아, 아깝다. 씨. 낙사를 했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원.
잠깐 멈추시지.
잠들어라.
석양이 진다. 실례 좀 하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까지 컷. 힐러는 다 잘랐다. 아니, 힐러 아니라.
밖에 디바, 거점 디바, 디바만. 둠피, 둠피, 둠피.
미안하다.
왔다. 아,
잠깐.
아, 이런.
나이스.
아, 이렇게 죽냐? 뒤에 뒤에 송하나.
간다.
어, 나 뒤지겠는데.
혼자 들어와봐.
아, 미쳤다. 존나 아깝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됐다, 됐다.
제발! 어떡해, 나밖에 없어.
미스터 궁 써. 솔지야, 들어가야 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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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우와, 아까 두드려 맞는.
야, 잘못해서 솔지 똥 못 쏜다. 큰일 났다, 야.
나 그렇다.
기다리시지.
솔지야, 미안해.
와, 나이스!
야, 솔지가 들어왔어. 정신 놀래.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솔지야, 뒤로 빼봐.
굿솔지.
아, 진짜 화장실 가고 싶구나, 너.
와, 대단한다.
치유의 물결, 가동.
화장실의 힘이 대단하구나. 사람을 저렇게까지 하네.
간절하지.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와, 대단해.
야, 솔지야, 빨리 와, 빨리 와.
나 불붙었거든.
되게 잘한다.
이긴다, 이제.
석양이
아, 그, 와.
아, 둠피 진짜 씨.
저렇게 세다고?
말이 안 돼? 저거 살냐?
와. 야, 하이벤.
석양이.
아나만 잘라줘, 아나만 잘라. 어, 트랙까지.
겐지 들어왔다. 와우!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나이스, 겐지만. 우리 솔지 화장실 가야 된다.
와. 둠피 잘한다, 진짜.
수고하셨어요, 솔지님. 다른님 수고하셨어요.
맥이 더 잘했지.
<laughs> 어, 맥도 진짜 잘함. 좋았어요.
<laughs>
그러게, 진짜 사기다.
화장실 급하다면서 보고 갔네.
<laughs> 참을만 하네.
승부욕.
바이바이요.